어제 국방위와 예결위에서 그동안 제보받았던 내용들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하나는 행안부 장관이 방첩사령부를 연초에 방문한 것입니다. 이때 방첩사령관은 충암고 출신이고 행안부 장관도 충암고 출신입니다. 연초에 방문을 해서 부대 현황 브리핑을 받고 저녁에는 방첩사령관과 영관급 장교 이 명, 충암고 출신으로 추정되는 이 명과 함께 저녁 식사를 부대에서 운영하는 회관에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행안부 장관도 이에 대해서 인정을 했습니다. 행안부 장관님, 어, 방첩사령부에 방문하신 적이 있죠?
네, 있습니다.
언제쯤 하셨죠?
작년 이맘때 취임했던 것 같습니다.
작년, 올해는 아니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어, 행정안전부 장관님, 좀 사실 확인 좀 한번 하겠습니다. 아까 김병주 의원님 질의에 작년 이맘때 어, 방첩사를 방문했다.
지금 확인, 식사를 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올 초 같습니다. 올 삼월.
올 초죠.
네네.
올 초면 여인형 사령관을 본 거죠.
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식사도 하고 오셨죠?
네, 저녁 식사를 한 것 같습니다.
저녁 식사를 어디서 했습니까?
영외에 있는 무슨 식당 같은 데였던 것 같아요.
예, 군 해, 운영하는 군 회관에서 하셨죠?
네. 네.
그때 중령 한 명, 대령 한 명, 충암고 출신 중령 한 명, 대령 한 명도 같이 포함됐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그 충암고 출신이 있었으면은 얘기를 했을 텐데 그런 얘기를 전혀 못 들었습니다.
제보 받기로는 방, 어, 방첩사령관도 충암고잖아요.
네.
그 행안부 장관님도 충암고고 중령 한 명, 대령 한 명 일부 인원들이 참가했는데 충암고 출신가 했다고.
네. 그 중에서 충암고 있다는 얘기는 못 들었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그 당시 제보에 의하면은 어, 방첩사 간부들이 속이 불불 끓었다 그래요. 소외의식도 느끼고. 그럼 그러한 행위들이 정상적이라고 보십니까?
저는 지극히 정상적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요?
네.
저, 제가 군 출신으로서 봤을 때 정상적이진 저는 않다고 봐요.
저는 생각이 다릅니다.
매사에 그, 그 장관 정도 되시면은 좀 각별히 유념하고 조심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그 당시 방첩사 간부들은 불만의 목소리가 많았고 부글부글 끓었다고 합니다. 충암파 일당들이 모여서 뭐 하는 것이냐? 이것은 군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위화감을 조성하고 군심을 흔드는 일이고 그 의도가 의심스러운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었습니다.